아멘.
조금 있으면 새해가 시작이 됩니다. 새해가 시작되면 사람들은 누구나 한 번쯤은 꿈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드러내놓고 내 꿈은 이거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지만 마음속으로 올 한 해는 내가 이런 꿈을 가지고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꿈을 먹고 산다는 것, 아니면 꿈을 위해 뛰어가는 것, 아니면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우리가 보다 건강하고 활동적인 삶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꿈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를 결정해 줍니다. 큰 꿈을 가지고 있으면 아무래도 크게 되겠죠. 꿈이 작다면 그 사람은 작을 수밖에 없죠. 꿈이 고상하면 그 사람도 고상한 사람이 되고요. 꿈이 천박하면 그 사람도 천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꿈이 선하면 선해지고 꿈이 악하면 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올 한 해 참 많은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계엄이 선포되는가 하면 대통령 탄핵이 있고, 불과 며칠 전에 제주항공이 착륙 중에 그만 이 사고를 당해가지고 참 안타까운 사람들이 생을 달리한 것도 있습니다. 그것만 그렇습니까? 서해 앞바다에서는 또 배가 뒤집혀가지고 몇 명이 실종되고 2명만 구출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이게 내년의 시작도 그렇게 시작이 될 것 같아요. 상황이 이처럼 어둡고 전망이 흐릴 때일수록 꿈을 갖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생명과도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꿈이 있으면요, 목표가 있으면요, 고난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꿈이 있으면 어떤 역경 앞에서도 우리는 무릎을 꿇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꿈은 중요하다는 거죠. 꿈 하면 여러분의 머릿속에 제일 떠오른 사람이 누구죠?
요셉.
그죠? 오늘 우리가 금방 읽었잖아요. 본문에 요셉이죠. 그래서 요셉에 대한 말씀을 읽었는데요. 요셉은 17살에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꿨습니다.
밭에서 11단이 일어나 자기에게 절을 하더라는 겁니다. 또 며칠이 지나서 꿈을 꿨는데 이번에는 11별이 자기에게 절을 하고 심지어 해와 달도 절을 하더라는 겁니다. 17살이면 아직 어리죠.
어린 나이.
어린 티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특히 집안에서 이쁨을 받고 자란 거의 막내나 다름없는 게 요셉이었습니다. 어리광도 많이 피고 형들의 사랑도 받았을 터인데, 그런데 그런 그가 꿈을 꾸자 도저히 입을 닫고 있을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신기한 거죠. 11단이 자기 단에게 절을 하고 11별이 절을 해. 그래서 자기와 자기 아버지와 형들에게 뭐 했어요?
말했어요.
있잖아 형, 있잖아요 아버지, 내가 이런 꿈을 꿨어요. 그러면서 막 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꿈 얘기를 한번 가만히 들어보십시오. 듣는 사람은 그렇죠, 상당히 기분이 거시기하죠.
기분 나빠요.
꾼 사람은 신이 나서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11 집단, 11별이면 누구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다 모조리.
형제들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해와 달 그럼 누구겠어요? 아버지와 어머니를 이야기하겠죠. 그러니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버지에게 끌려가서 호되게 야단을 맞고 이 일 때문에 나중에 형들에게 왕따를 당하고 미움을 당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게 요셉의 생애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요셉의 일대기를 보면 그는 평생 하나님 주신 꿈을 먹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 치러야 될 대가는 아무리 비싸고 힘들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치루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꿈을 향하여서 모든 대가를 치렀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를
후반기 생은 그 꿈을 이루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가져야 됩니다.
아멘.
아멘.
첫째, 우리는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꿈이 뭘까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꿈, 세상이 하나님을 알기를 원하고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고 그 예수님 앞에 나와 구원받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꿈입니다.
아멘. 아멘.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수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보고 이야기했던 게 있어요. 거기에 보면 가난한 자들이 기쁜 소식을 듣는 하나님의 나라, 병들고 상한 자들이 고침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 강한 자가 놓임을 받고 눌린 자가 자유를 얻는 하나님의 나라, 상처 입고 고통당하는 자들이 위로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꿈이라는 겁니다. 이걸 예수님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가르쳐 주신 꿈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가 이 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를 통해 하나님의 구원이 이 땅에 임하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예수님이 누구인지 세상에 증거되어지고 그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꿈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슴에 품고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 어떤 꿈을 꿔야 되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꿈이 우리에게 제일 중요하죠. 그렇지만 또 우리에게 뭐가 있어요? 나의 인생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므로 나의 꿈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세상에 태어나면 70년, 80년, 요건 좀 바꿔야 되겠어요. 80년, 90년, 뭐 아니면 100년 이렇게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살다가 갑니다. 한 평생을 살면서 인간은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고 자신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의무를 누구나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예수님 안에서 행복해지셔야 돼요.
아멘.
아멘.
누구나 또 예수님이 기뻐하는 뜻대로 열심히 살아갈 의무가 우리 안에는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린 이것을 위해서 적어도 30년 동안은 뭐예요? 준비를 하는 겁니다. 공부하고 이런 준비를 해요. 그리고 40년 동안은 뭐예요? 열심히 내 인생을 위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하나님 앞에 갈 그날을 바라보면서 준비하고 마무리하는 겁니다.
이거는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상관이 없습니다. 누구나 이 땅에 태어나면 그렇게 살다가 가도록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누구나 그렇게 사는데 어떤 사람은 꿈을 가지고 그 꿈을 향하여 달려나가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아무 꿈도 없이 그냥 되는 대로 살다가 인생을 끝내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더 건강할까요?
꿈이 있고 열심히 사는 사람.
꿈이 있는 사람이죠. 어떤 사람이 더 열심히 살까요? 꿈이 있는 사람이 사는 겁니다. 환난과 역경이 와도 꿈이 있는 사람은 그 목표를 향하여 이겨내며 달려나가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확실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바울도 그랬잖아요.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뭐라고 그래? 나는 아직 나의 갈 길을 다 못 갔다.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나를 불러주신 예수님을 위해서 나는 아직도 해야 될 일이 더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따라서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지만 무언가 자기 꿈을 가지고 사는 사람하고 꿈도 없이 그저 되는 대로 사는 사람 중에 선택을 하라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걸 선택하시겠어요?
꿈이 있는
당연히 꿈이 있는 걸 선택해야죠. 야곱을 아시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셉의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이 야곱이 20년 동안 무슨 살이 했냐면 처가살이를 했습니다. 처갓집에 한 2, 3년 사는 건 괜찮겠지만 한 20년씩 얹혀 산다는 것은 남자로서는 뭐예요?
쉽지 않죠.
참 쉽지 않죠. 견디기가 힘든 겁니다. 20년 동안 처갓집에 얹혀 살고 있는데 한 15년 지나고 나니까 흥부집도 아니고 뭐예요? 처자식만 주렁주렁 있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의 마음에 뭐가 생기기 시작하냐면 꿈을 갖기 시작합니다. 아주 소박한 꿈이에요. 어떤 꿈일까요? 언제 나는 독립해서 내 가정을 세우고 내 처자식을 먹여 살릴 수 있을까? 언제 나는 처갓집에 독립해서 내 처자를 내 손으로 먹여 살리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이 될까 하는 꿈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 재산 이뤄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계시는 고향으로 돌아가야지, 그 꿈을 마음에 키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외삼촌을 찾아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외삼촌, 나는 언제 내 집을 세울 수 있을까요? 외삼촌이 들으니까 맞거든요. 그래서 결국 자기의 생질과 계약을 외삼촌이 맺기 시작합니다. 야, 네 말을 듣고 보니까 네 말이 맞는 것 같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양떼 중에 아롱진 것, 점 있는 것, 검은 것은 네가 가져라. 그리고 앞으로 태어나는 이 새끼들 가운데 뭐 그 아롱진 것, 뭐 점박이, 검은 건 다 네가 가져라. 근데 그거는 얼마 안 돼요. 나머지는 다 뭐예요? 새하얀 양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삼촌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꿈이 생겼어요. 목표가 생겼어요. 야곱이 어떻게 하겠어요?
성공을 하지 위해서.
그렇죠. 온 머리를 다 짜내가지고 온 힘을 다하기 시작합니다. 낮에 더위와 싸우고 밤에 추위에 벌벌 떨어가면서 온 힘을 다해서 노력을 했어요. 그랬더니 점점 점점 야곱의 재산이 많아져서 나중에는 이게 뭐예요? 삼촌과 역전이 돼버리게 말았습니다. 드디어 야곱은 아내 넷과 아들, 딸을 거느리고 막대한 재산을 가지고 아주 성공한 기업인으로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이게 야곱의 꿈이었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자기 꿈을 가지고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죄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 꿈만 꿔야지 무슨 자기 꿈을 꿉니까? 라고 극단적으로 얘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게 꼭 옳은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자리에 계시면 안 돼요. 내가 예수님 믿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순간 다 어디로 가셔야 돼요? 하늘로 가기 전에, 부르기 전에 내 마음대로 못 가잖아요. 어디 가셔야 돼요? 어디 기도원 같은 데 들어가셔가지고 24시간 찬송하고 거기서 먹고 살면서 뭐만 해야 돼요? 찬송 부르고 예배하고 그것만 하다가 오라고 하면 가야 돼요. 근데 그렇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모두 인간으로서 세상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 믿자마자 다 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꿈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가정도 있잖아요. 가장으로서의 꿈이 있어야 되고요. 자녀를 키우는 어머니로서의 꿈이 또 있다는 겁니다. 공부하는 학생은 학생으로서의 꿈이 있어야 되고요. 돈을 버는 직장인들은, 사업가들은 사업가 나름대로의 꿈이 있어야 되고, 정치인들은 정치인 나름대로의 꿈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멘.
꿈을 가진 자에게 밝은 미래가 약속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몇 가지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꿈을 가지려면 첫째는 자기를 소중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정말 소중한 분입니다. 천하보다 귀하다니까요. 예수님이 자기의 생명을 주시고 여러분들을 구원하지 않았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소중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천대하는 사람은 꿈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자기를 소중히 여기고 자기를 존경할 줄 알고 자기의 가치를 인정할 줄 아는 마음이 있어야만 그때 비로소 우리에게 올바른 꿈이 생기는 겁니다. 아유, 나 같은 건 뭐 머리도 나쁘고 환경도 안 좋고 뭐 내가 뭘 하겠어. 이런 사람에게 어떻게 꿈이 있을 수 있겠어요? 오체불만족이라는 책 여러분 읽어본 기억 있으시죠? 아주 옛날인데. 근데 그 사람이 언뜻 들어 무슨 문제에 연루돼갖고 좀 문제가 있다고 하는데 그 문제는 제껴놓고 일단 옛날 얘기를 해보죠. 오체불만족. 부제가 뭔지 아십니까? 부제로 딱 써 있어요. 부제는 신체는 불만족이지만 인생은 대만족. 이렇게 썼습니다. 오토다케 히로타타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 사진을 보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잘생겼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사진을 보면 뭐가 없어요? 팔다리가 없어요. 뭐밖에 없어요? 머리하고 몸뚱이밖에 없어요. 그런 자식을 낳아가지고 여러분 그렇게 키운 부모도 위대하지만 이 사람 자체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대한 사람이 생각이 됩니다. 이 사람이 대학을 다니면서 한 번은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장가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아니라 나의 인생의 목표가 뭘까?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우리가 볼 때는 이런 고민할 만한 건덕지가 있나요? 장애인이 뭐 살아가는 것도 버거울 텐데 무슨 이런 고민을 해? 얼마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가 그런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고 하다가 내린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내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 이 세상에는 분명히 있다. 나는 그 일을 할 것이다.
그가 그렇게 자기의 꿈을 발견했습니다. 장애인이니까 할 수 없는 게 참 많아요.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장애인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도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아무 신체적인 문제가 없는 정치인이나 어떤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우리 주변에 장애인들이 많으니까 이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좀 도웁시다 하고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뭐 하겠어요? 별 그런 감동이 안 올 거예요. 그런데 자기 같은 장애인이 휠체어를 타고 계단 앞에 딱 두고 이런 얘기를 하겠죠. 나에게는 이 하나의 계단이 에베레스트만큼 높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길을, 우리들이 이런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면 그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뭐 하겠어요? 정상인이 하는 것보다 이런 사람 이야기를 하면 훨씬 가슴에 와닿고 사람들에게 소통이 될 거라는 거죠. 자기는 그런 일을 하겠다는 겁니다. 사지가 없는 장애인도 자기를 소중히 생각하고 자기의 삶을 귀하게 여기자 꿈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같이 모든 것들을 다 갖춘 사람이 꿈이 없다면 여러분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 스스로를 소중하게 여기십시오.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냥 생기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나에게 하나님이 원하는 꿈이 뭘까요? 내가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내가 꿈을 갖고 싶습니다. 뭐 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셔야 돼요. 열왕기상 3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내게 구하라. 다시 말하자면 솔로몬아, 네 꿈이 무엇이냐 말해라. 내가 듣겠다. 다른 말로 하면 너는 기도해라, 구해라, 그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밖에 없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두 번 살면 좋을 것 같은데 한 번밖에 못 살아요. 그러니까 살 때 제대로 살아야죠. 그러려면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 꿈이 뭘지 생각이 나지 않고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해가지고 예수님의 생명을 줘가지고 나를 살리시고 나를 이 자리에 이렇게 세우셨는데 내 인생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수님, 아직까지 내가 뭘 원하는지 몰랐고 이렇게 헛살았는데 이제는 남은 생애라도 예수님 기뻐하는 뜻대로 꿈을 가지고 살고 싶습니다. 나에게 꿈을 가르쳐 주세요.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예수님 우리 마음에 분명히 그것을 깨닫도록 만들어 주실 겁니다. 아, 나는 이렇게 살고 싶다. 소원을 주실 거예요. 그러면 그 소원을 꼭 붙잡으십시오. 그것이 결국 뭐냐면 우리의 꿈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꿈은 뭐를 먹고 자라냐면 기도를 먹고 자라는 겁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꿈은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그가 어떠한 일들을 겪었어요?
많은 어려움도 겪고 했죠.
그렇죠.
여러 가지.
노예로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고 그 감옥에 있을 때 그 영혼이 착고에 매인 것처럼 힘들고 어려웠어요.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값을 치러야 됩니다. 꿈은 값을 다 갖고 있어요. 여러분 편의점이나 슈퍼 가면 물건에 다 뭐 붙어 있어요? 얼마 얼마라고 다 써 있잖아요. 가격표 붙어 있잖아요. 꿈도 가격표가 매여 있습니다. 큰 꿈이면 비싸겠죠? 작은 꿈이면 싸겠죠. 어떤 꿈도 값이 없는 꿈은 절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꿈은 큰데 돈은 조금 지불하려고 그러면 뭐예요? 물건은 비싼데 100만 원짜리인데 5만 원 주고 사오려고 하면 살 수 있어요? 그건 도둑놈 심보죠. 말이 안 되는 거죠. 꿈에는 외상도 없습니다. 또 꿈에는 할인 매장도 없어요. 안 깎아줘요. 똑같이 지불해야 됩니다. 내가 꿈을 찾고 그 꿈이 성취되기를 원한다면 그 꿈의 값에 따라서 내가 희생을 치르고 내가 노력을 하고 내가 애를 쓰고 수고하고 기도로 매달리며 몸부림치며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만약 한 100억짜리 꿈이라면 그 꿈을 향해 나가면 그 꿈이 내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중간에 조그만 어려움이 있다고 포기하시겠어요? 한 걸음 넘어가고 두 걸음 넘어가고 그걸 넘어 그 꿈을 향해 나가는데 여러분 절대 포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어떤 희생을 강요당해도 그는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누구처럼? 요셉처럼. 자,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또 하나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꿈과 나에게 주신 꿈이 어떻게 돼야 돼요?
같으면 최고죠.
그렇죠. 하나가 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꿈이 무엇인지 들었어요? 하나님의 구원이 이 땅에 이루어지고 예수님의 능력이 이 땅에, 예수님이 이 땅에 증거되어지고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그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또 나 나름대로의 꿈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종국에 가서는 여러분의 꿈과 하나님의 꿈이 하나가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뭘 해야 되냐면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두 꿈을 하나로 묶어서 위대한 목표를 우리가 설정하십시오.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하여 여호수아처럼 앞을 향해서 힘차게 달려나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 마틴 루터 킹 목사님 그 유명한 그 있잖아요. 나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전혀 생각이 안 나서 <laughs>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뭐 흑인과 백인이 하나가 되어 이런 꿈이 있어요. 그 하신 연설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꿈과 하나님의 꿈이 하나가 되어서 그 꿈을 이루는 것을 위해서 달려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집사람은 저에게 자꾸 강요를 합니다. 여보, 당신이 더 예수님의 사랑에 매달려가지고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아 그걸 나눠줘야 돼. 맞습니다. 그게 제 꿈입니다. 올 한해 더 예수님 경험하고 내가 더 예수님 앞에 가서 그냥 말로만 이거 말고, 그죠?
아멘 할렐루야.
정말 경험에서 우러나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을 여러분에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저는 꿈꾸고 그렇게 나아가려고 합니다.
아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아멘.
우리가 그렇게 여호수아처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여러분, 우리의 발걸음을 꺾을 자가 아무도 없을 거라는 거예요.
아멘.
올 한 해 시작부터 국가, 경제 이런 것들은 삐거덕 삐거덕 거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 해가 어렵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님이 주시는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며 나아가면 우리를 막을 자는 아무도 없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끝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꿈을 가진 자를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꿈을 가진 사람들을 도우십니다. 그러므로 올 한 해 하나님의 꿈과 여러분의 꿈을 갖고 여러분 멋지게 한번 달려가 보십시오. 예수님 사랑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목표입니다. 더 예수님을 알아가고 닮아가고 내 인생에서도 내 삶에서도 내가 선 자리에서도 예수님의 향기가 드러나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꿈을 꾸고 나아가실 때 예수님이 기뻐하실 것이고 함께 하실 것이고 그러한 여러분의 삶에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또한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저희들이 꿈꾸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깨닫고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며 예수님의 향기가 세상에 증거되어질 수 있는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는 한 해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그 목표를 향하여 믿음으로 나아갈 때 예수님 우리에게 힘과 은혜를 공급해 주셔서 우리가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더 깊이 경험하며 깨닫고 나아가서 요셉처럼 예수님의 영광을 땅끝까지 증거하며 우리의 삶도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